서강아, 왜 이러시죠? 누가 오는 거야?
어머, 서강아! 아, 귀여우네.
<laughs> 어.
안녕하세요. 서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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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강이. 왜? 어? 왜? 어? <laughs> 야, 네 발자국 장난 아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
어. 안 밀렸어?
하나도 안 밀렸어.
어.
일찍 나와가지고.
와, 서강이 살 많이 쪘다.
아, 귀여워라.
좋댄다.
엄마 뒤에 꽃감.
자, 이상하게 참새들이 오늘 없어. 야, 서강아, 너 뭐해? 거기서 뭐해? 왜 닭을 그렇게 놀래키는 거야? 자, 닭장에다 일단은 세그물을 쳐보고, 어, 그리고, 어, 저녁 때 참새들이 먹이 구하러 올 때 한번 훅 달궈서 잡아보겠습니다. 참새 안 들어왔어? 그 머리 조심해. 그물에 걸려. 아예 서강이 들어갈 생각은 안 하네 뭐. 아, 이게 바람에 무너졌냐 어떻게? 아, 이게 원나무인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냐? 야, 생명력이 기가 막히네. 가시가 달린 나무인데 바람에 무너졌네. 부실공사, 부실공사. 자, 무너졌고, 여기 어, 돌담에 이 태양광 등이 어젯밤에 보니까 아, 불이 아주 환상적으로 쫙 피어 있던데. 어, 돌담에 가자. 서강아 같이 가자. 어디 가는 거야? 어, 서강헌. 어, 서강헌입니다. 서강헌에 그래 보시면 강아지 얼굴이 있죠? 요게 바로 얘입니다. 얘 서강이. 얘가 이름이 서강이, 여기는 서강헌. 자, 여기가 어, 둘레길 운탄고도 일길에 속해 있습니다. 운탄고도 일길. 어, 지난번에 와서 작업한 십이. 길 위에 서서 꿈을 꾸다. 이 길은 처음부터 길이 아니었다. 처음 누군가로 이 길이 생겨났고 수많은 누군가로 완성되었으리라. 누군가의 노고로 나는 지금 이 길을 안락하게 걷고 있다. 나도 누군가의 안락함을 주는 사람이길 꿈꾸며. 한상섭. 한상섭은 저희 형님입니다. 여기서 돌을 이렇게 주워다가 이렇게 멋지게 싸놨네, 형님이. 영월 어, 서강헌의 겨울 풍경입니다. 어젯밤 저 어, 농막에서 하룻밤을 잤는데, 아, 희한하게 여기 농막에 와서 잠을 자면 잠이 잘 와.
네, 서강이 데리고 둘레길 산책합니다.
서강아 뭐 있냐? 가자.
청령포가 내려다 보이는 아주 아름다운 산책길입니다. 서강이가 늘 앞장서서 달려갑니다. 형님과 서강이가 매일 걷는 길이라서 서강이는 길을 잘 압니다. 서강이만 따라가면 됩니다.
소담숲의 무궁화 동산 소담정 올라가자. 가자, 올라가자. 올라가, 올라가. 가자. 저쪽에 계족산, 저기 보이는 게 계족산. 저쪽에 보이는 거는 어?
태화산, 태화산, 태화산.
어, 저, 저거 태화산. 어, 태화산.
이건 국망봉.
어, 어, 별마루 천문대 국망봉.
별마루 천문대. 봉래산, 저 봉래산, 참 봉래산.
봉래산? 봉래산.
어.
산. 어.
오늘은 가기 전에 떠나갈 당신이여, 이제는 명령 가는 아쉬운 당신이여.
야, 서강아, 음악 감상하냐? 서강아, 서강아, 쇽! 쏙! <laughs> 쏙! 오케이. <laughs> 쏙! 쏙! 옳지, 나왔어. 서강아!
쏙. 언제 들어왔어? 아이고, 들어왔어? 쏙. 오케이, 좋아.
어?
또, 또 나가. 쏙 나가고. 어치, 쏙.
뭐야? 들어와, 서강아. <laughs> 어. 서강아!
쏙. 서강아, 어? 어, 어, 어. 응, 응. 어, 조심.